안녕하십니까. 저는 안동 동문교회를 섬기는 반진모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6장 24절의 말씀을 가지고 제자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교회에 간다라는 말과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말은 비슷한 말처럼 들리지만 실제로는 완전히 다른 말입니다. 교회에 간다라고 할 때는 교회에 출입하고 있는 모든 사람을 말할 수 있습니다. 예배에 참석하러 오는 분들뿐만 아니라 수리하러 오시는 분, 커피 마시러 오시는 분, 화장실 다니러 오시는 분, 주차하러 오시는 분이 다 여기 포함됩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할 때는 단순히 교회에 다니러 오는 사람을 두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기 위해 애쓰고 열심히 기도하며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에게 이 말을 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을 예수님의 제자라고 부릅니다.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셨을 때 너무 당황한 베드로는 예수님을 붙잡고 막아서면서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것이라고 항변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에서 진정한 제자가 갖추어야 할 중요한 세 가지의 요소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현대는 자기를 인정하고 드러내는 사람이 인정받는 시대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가치와 정반대의 가치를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단순히 세상의 직업, 사업체, 돈을 버리고 신앙의 길을 가는 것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내 자아를 다 내려놓고 주님이 원하시는 방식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아직 남아있는 옛사람, 예를 들면 물질을 사랑하고 세상의 명예와 권력만을 추구하고 야망을 따르는 것 등을 계속해서 부인하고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삶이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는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나도 거기에 달려 죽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예전에 수련회 가면 꼭 산에서 무거운 나무를 짊어지고 올라가게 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체험해 보라는 것이지만 사실 그것은 예수님만의 십자가죠. 그것은 나의 십자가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죄가 아닌 인류의 죄 때문에 억울하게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이처럼 십자가는 복음 때문에 억울하게 당하는 고난을 말합니다. 하기 싫고 가기 싫어도 예수님 때문에 가는 길이 바로 십자가의 길입니다. 쉽지 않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이 길을 꿋꿋이 걸어가는 것이 제자의 길입니다. 셋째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제가 군생활을 할 때 전방 지역에서 미확인 지뢰지대를 수색한 적이 있었습니다. 사실 너무 두려운 길이었어요. 다들 앞서 나가기를 주저하고 있을 때 용기 있게 앞서 나간 소대장님이 있었습니다. 나만 따라와! 이러면서 앞서 걸으면 뒤를 따르는 병사들은 다 소대장님이 밟은 곳만 정확히 밟고 걸어갔습니다. 만약 다른 곳을 밟으면 생명을 잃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제자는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그분이 밟은 곳만 밟고 따라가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오늘날 예수님이 밟지 않으신 길을 밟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길을 가로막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걸어가신 길을 밟으며 그 길을 따라가시는 진정한 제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